제가요, 데이식스 선배님들 노래를 어떻게 접하게 됐냐면은 저희 언니가 아마 이거 듣고 있을 거예요. 근데 <laughs> 왜냐면 언니가 브이앱 시간 물어봤거든요. 저희 친언니가. 근데 저희 언니가 제가 말하면은 굉장히 왜 말했냐고 또 뭐라 하겠지만 언니는 공식 마이데이예요. 그러니까 데이식스 선배님의 공식 팬을 하고 계시거든요. <laughs> 미안 언니. 근데 그죠? 아시는 분은 아시더라고요. 저희 언니가 또 이제 인스타를 하고 있어가지고 인스타를 팔로우하시는 분들은 아세요. <laughs> 쏘리. 그래서 언니가 제가 뭐 쉬는 날에 언니 집 가면은 노래를 막 틀어줘요. 그러면 언니는 이달의소녀 노래 안 틀어요. 무조건 이제 데이식스 선배님들 노래만 다 틀어주니까 제가 약간 세뇌식으로 계속 들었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아, 왜 이렇게 계속 틀어 했는데 이제는 약간 고맙더라고요. 너무너무 띵곡도 너무 많고 그냥 언니 덕분에 되게 좋은 가수 선배님도 알게 되고 너무 띵곡도 너무 많고 이래서 언니 고마워. 자, 그러면은 말 나온 김에 우리 언니 노래를 한번 들어볼까요? 오, <laughs> 웃기다. 여러분, 저희 언니가 음원, 음원을 냈습니다. 저희 언니는, 어, 회사는 없고요. 언니가 이제 혼자서 노래를 만들면서 작업을 하고 있는데 되게 열심히 하고 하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아니 뭐 최고의 홍보 아닙니까? 우리 오빛분들이 들어주시는데? <laughs> 언니의 많은 것을 소개하는 방송. <laughs> 그러네요. 언니, 아, 안 돼. <laughs> 자, 수민 언니 노래 틉니다. 눈부셨던 내 맘 조각조각 오려보려 해도 문득문득 떠오르는 그대, 그대 때문에 아직도 난 겨울에 살아요. 사뿐히 내려온 분홍색 꽃잎이 마치 내 모습 같네요. Oh, oh. 미소 띤 점점 흐려져 가네요. 이제 잊어야 할까요? 소중했던 그 기억까지도 꿈 같던 그날도 꾹꾹 눌러야 하나요? 모두 알록달록 눈부셨던 내 맘 조각조각 오려보려 해도 문득문득 떠오르는 그대, 그대 때문에 아직도 난 겨울에 살아요. 후! 예! 후! 저희 언니 많이 사랑해주세요. 언니 열심히 열심히 하고 있어요. 또 노래를 작업 중이라고 하니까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 펴보려 해도. 맞아, 제가 건강보험료를 계속 까먹어가지고 내는 거를 저희 언니 이름을 건강보험으로 저장을 했었죠. 하지만 그녀의 이름은 미닝, 미닝으로 데뷔를 했습니다. 이름의 비화, 제가 지어줬습니다. 장명서 차리장이 <laughs> 이름까지 지어주더니. 그러니까 제가 어렸을 때는 언니랑 엄청 많이 싸웠거든요. 근데 이게 어렸을 때 막 어머님, 아버님, 할머님들이 다 그러시잖아요. 야, 너가, 너가 크면은 하늘 아래 너가 둘밖에 없다. 어? 너가 우리 다 죽고 나면은 어, 너가 둘밖에 없는데 와 그래 많이 싸우노? 어? 너 둘이 원수 짓나? 이러면서 맨날 저희한테 뭐라 했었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크니까, 크니까 진짜 잘 지내는 것 같아요. 우리 오비분들도 형제 자매 있으신 분들 계시죠? 다 공감하실 거예요. <laughs> 원수 짓나? 어? 둘이 뭐 원수야? 이렇게 했었는데. 그래서 요즘에는 뭐 만나서 어, 사실 이제 떨어져 지내다 보니까 만나면은 안 싸울 수가 없어요. 왜냐? 패턴도 다르고 뭐 생각하는 것도 다르고 막 그러니까 싸우게 되죠. 근데 이제 예전처럼 뭔가 벽을 부순다거나 뭐 문을 부순다거나 이렇게 하진 않고 어, 그냥 되게 가볍게 막 티격태격 하다가 그냥 둘 다 아, 우리 진짜 오랜만에 싸웠다 그치? 이러면서 아, 오랜만에 싸우니까 뭐 옛날 생각나네 이러면서 그래 심심했는데 니 와서 싸우고 잘 됐다 야. 어? 이렇게 하면서 그냥 넘어가죠. <laughs> 뭐, 뭐, 뭐를 부숴요? 어, 제가 예전에 팬사 때 포스트잇 그거에 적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언니랑 싸우다가 둘이 이제 말 싸우면서 더 크게 번져가지고 서로 이제 막 발차기도 하고 막 니킥도 날리고 막 이렇게 싸우다가 제가 그때도 제가 좀 더 키가 컸던 것 같은데 뭔가 언니의 그 힘을 이길 수가 없더라고요. 이제 얼마 전에 데뷔한 그 미닝이라는 분이. 그래가지고 제가 막 벽 쪽으로 이제 끌려간 거예요. 이제 밀려났어요. 밀려났는데 언니가 이제 계속 이렇게 나한테 공격을 하니까 제가 발버둥을 막 치면서 막 하다가 이제 제가 팔다리가 긴 게 이제 그렇게 된 거예요. 벽을 이렇게 쳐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벽이 하필 또 그 제가 친 그 공간이 비어있던 벽이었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퍽 뚫려버렸는데 싸우다가 갑자기 그 벽이 뚫리니까 둘 다 갑자기 정적돼가지고 싸움이 급 종료되고 엄마 오기 전까지 일단 이걸 수습을 하자 이래가지고 막 그때 당시에 벽에 막 스티커가 붙여져 있었거든요. 막 그 스티커 떼가지고 그 자리에 붙여보고 했는데 막 안 돼요. 그 수습이 크게 뚫려가지고 그렇게 아찔했던 기억이 납니다. 아찔해요.